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시편 29편 1절 2절 찾으신 대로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아멘. <clears throat> 다윗이 살아가는 삶 속에 평안한 날도 있고 환난과 역경과 죽음의 위기 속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 한국처럼 나무가 많고 푸르름이 있는 그런 지역들이 아니라 산비탈, 그리고 나무가 없고 완전히 바위 덩어리, 물이 없는 이런 지역에 이들이 살면서도 마음의 소원은 뭐냐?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것이다. 다윗만 그런 게 아닙니다. 열심히 믿고 신앙생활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어진 최고의 기쁨은 뭐냐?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거다.
자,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절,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우리가 아까 불렀던 찬송의 가사처럼 구주만 생각해도 참 좋은데 하나님을 만나면 얼마나 더욱 좋겠는가. 이 다윗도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또 마음으로 하나님 모시고 또 사건이 생기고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푹 빠져 죽음의 위기 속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머물렀다가 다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내하시는 그 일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다윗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감사하면서 내가 영광 돌리는 그 일은 하나님이 다 받으시기를 원한다. 어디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예배당만 아니고 가정만 아니고 구역 예배만 아니고 어느 곳에 있더라도 우리 일반적인 생활하고 있는 모든 곳곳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 최고의 즐거움이고 최고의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신 목적이다. 우리가 찬송을 잘 부르고 즐겨 부르고 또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자체는 우리가 주 안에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이 예배는 바로 이런 것이다. 마음으로 생각했던 것을 예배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만납니다. 2절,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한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의 성막에서 성소 안에서 거룩함으로 아름다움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다. 거룩한 옷을 입고 <clears throat> 우리 성도들에게는 일반적인 옷도 있지만 의의 갑옷도 있습니다. 의의 갑옷. 전쟁하러 나갈 때, <clears throat> 영적 전쟁을 행할 때 우리는 의의 갑옷을 입습니다.
우리는 의의 갑옷만 입고 다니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다녀야 되고 또 전쟁을 치러야 되고 영적 전쟁 속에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전쟁의 자리에 머물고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런 것 다 알고 있으면서 우리 주변에 내 곁에 와서 자꾸 속삭입니다. 야, 너 몸도 피곤한데 뭐 새벽 기도 나가? 너 몸도 피곤한데 집에서 좀 쉬지. 꼭 뭐 네가 주일을 잘 지켜야 되느냐? 막 이런 반문을 마음에 우리에게 심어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면 이 거룩한 옷을 입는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옷이라고 하는 것은 덮어주는 겁니다. 뭘 덮어줍니까? 나의 수치스러운 것도 덮어주고 내 몸의 체온도 덮어주고 덮어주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우리는 덮고 사느냐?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이 요사이 이 기도 제목을 우리가 매주마다 나누고 있는데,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늘 테마가 바뀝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주 사랑 교회를 덮어주십시오. 이 덮어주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하냐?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 마음에 스며들게 해 주옵소서. 스며든다. 스며든다는 건 막 폭풍처럼 막 물이 확 떨어져서 순식간에 왔다가 떠나가 버리는 그런 홍수의 물이 아니라, 스며드는 것은 홍수의 물이 왔다가 한 3, 4일 지나면 흙탕물은 다 빠지고 이제 산속에 나무들이 가지고 있는 뿌리에서 나오는 물들을 쫙 다시 모아가지고 잔잔한 시냇물이 나오는 그 맑은 물, 이것을 스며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clears throat> 스며드는 이 은혜를 입으면 정말로 하나님의 단비가 내 안에 임재되는 것처럼 놀라운 복을 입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보혈이 내 속에 곳곳마다 다 침투해서 들어와서 여러분, 아픈 자들 낫고 뼈가 아픈 자들 낫고 정신적으로 힘든 자들 낫고 여러분, 암투병 속에서도 한망 중에 있는 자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낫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이 거룩한 옷을 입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거룩한 옷을 입고 뭐하라고 했느냐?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 우리가 뭐 성가대 가운만 아닙니다. 우리 사람들 입고 있는 이 옷, 거룩한 옷, 옛날에는 어린 양의 옷입니다. 어린 양의 가죽옷. 우리 이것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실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예배를 드릴 때 3절에서 9절까지는 심판에 대한 내용을 소개합니다. 3절에서 9절까지 얼마나 큰 심판들이 있느냐 하면 산들이 지진이 일어나고 물들이 소리를 지르고 그 백향목들이 꺾어지고 권세 있는 자들, 교만한 자들 하나님의 심판에서 꺾어질 것이다. 그렇게 쫙 이야기하면서 10절에 봅니다. 10절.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다. 여러분, 홍수, 노아 홍수 사건, 창세기 6장에서 11장까지 나오는 이 홍수 사건. 이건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인류의 멸망입니다. 멸망이 있는데 멸망 속에서도 살아남는 자가 있어요. 노아의 가족들입니다. 노아의 가족들은 가장이 믿음으로 완벽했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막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사태질하고 노아를 향해서 바보 같은 짓을 한다고. 야, 너희들이 뭐 배를 만들려면 바닷가에서 만들어야지 무슨 산꼭대기에서 만드냐. 그것도 1년만 만들면 되는 거지 그렇게 온 세월을 가지고 만드느냐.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 있더라도 가장은 그런 소리 듣지 않았어요. 누구 얘기? 하나님의 얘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가장은 그런 겁니다. 믿음으로 살아갈 때 힘든 일이 왜 없겠어요? 이런 홍수 속에서도 누가 좌정했느냐? 하나님이 좌정했다. 그래서 노아는 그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심판하고 그 노아의 가족만 남았을 때 그는 나와서 하나님 앞에 경배 드릴 때 온 세상에 하나님의 시커먼 먹구름들이 있다가 이제 파란 하늘을 보여주면서 뭐가 툭 튀어나오게 만드냐? 무지개가 나와요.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가 쫙 보이면서 이제는 앞으로 나는 너희들을 향하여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하나님의 좌정, 하나님의 임재하심. 오늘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도 하나님이 좌정하셨습니다. 우리 예배를 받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예배, 오늘 여러분들이 드리고 있는 그 장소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들의 예배를 받고 계십니다.
여러분, 환자들은 누워서라도 예배드리고 또 운전하면서도 하나님 말씀 듣고 싶은 사람 운전하면서도 예배드리고 각자의 스타일대로. 저는 한국 스타일만이 예배가 아니라고 봅니다. 모든 스타일, 전 세계적으로 보면 수만 가지 예배 스타일이 있습니다. 이 예배를 드릴 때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 그 예배를 받으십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 11절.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뭘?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홍수 후 사건 때 무지개와 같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복이 있다. 그 복이 뭐냐? 평강의 복이다. 그러면 3절에서 9절까지는 심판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심판에 대한. 막 힘들고 어렵고 나무가 뽑히고 지진이 일어나고 불이 타고 막 이런 과정 속에 있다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진심으로 드릴 때 노아 홍수 사건 속에서도 백성들은 다 몰살해도 남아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데 그 복이 뭐냐? 평강의 복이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 끝까지 남아있는 자가 중요합니다. 중간에 포기하거나 중간에 좌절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평강의 복, 이 평강의 복을 얻는 사람은 뭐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나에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힘을 주신다. 능력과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오늘 내가 처해져 있는데 환경만 바라보지 말고 여러분, 환경 뒤에 우리에게 보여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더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 내 가정에 내가 믿음의 가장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게 되면 오늘 노아 홍수 사건 속에서도 모두가 멸망의 길로 가도 그게 남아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믿음으로 남아 구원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쁨의 열매들이 맺혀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을 돌보시고 세상은 권세 있는 자들, 교만한 자들 다 자기들의 세상처럼 여겨지지만 결코 세상은 사람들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좌정하셔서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사오니 오늘도 하나님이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복을 주시되 평강의 복을 주옵소서. 축복의 복도 주옵소서. 물질의 복도 주옵소서. 건강의 복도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엎드리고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들이 더욱더 많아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픈 자들 꼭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환난 중에 있는 자들 주여 돌보시고 다리에 힘이 없는 자들 다리에 능력을 주시고 뚜벅뚜벅 걷고 일할 때마다 즐거움과 찬양과 기쁨이 내 안에 샘솟듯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한 일이 있으면 하나님 질병도 떠나갑니다. 하나님 아픔도 떠나갑니다. 잡생각도 떠나갑니다. 하나님 은혜 속에 감사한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 가득 채워져서 온 하나님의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드리는 성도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해 주신 하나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